네, 크리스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역시 골프 중독입니다. 제가 골프 중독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사실 그런 영상을 처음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제가 골프 중독 이 탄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. 그래서 골프 중독이 되는 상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. 그래서 잃게 되는 것에 대한 거를 제가 가족과 멀어지고 친구들과 멀어진다. 그 다음에 내 사업과 직장과 내가 하던 일에서 문제가 생긴다. 이런 말씀을 드렸죠. 근데 그렇게 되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골프와 관련된 사람들만 만나기 시작을 해요. 이제는 친구들도 다 골프 친구야. 오로지 골프만, 골프 치는 사람들하고만 만나고 골프 얘기만 하고 머릿속이 그냥 골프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. 아, 무슨 채가 나왔다던데 그거 사야 되는데 뭐가 좋다던데, 아, 골프장 부킹해야 되는데 어느 골프장 가봐야 되는데, 이렇게 하면서부터 내 생활이 되게 좁아져요. 아주 좁아져요. 골프가 아닌 사람은 이제 만날 일이 없어. 골프를 통해서만 사람을 만나고 골프를 통해서만 내가 접촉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겨요. 그러다 보면은 <clears throat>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제 골프가 좀 내가 잘 쳐. 이제 구십 대가 아니라 안정적인 팔십 대를 치고 칠자도 자주 그리고 막 이렇게 됐어요. 그럼 어떤 부작용이 생기냐면 이제 내기의 세계로 진입을 하게 돼요. 물론 내기를 하죠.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하던 내기들 뭐 뽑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룰들이 많죠. 근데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스트로크로 하면은 오천 원, 타당 오천 원, 만 원, 요 정도로 하게 되는데 이제 중독된 사람들은 그 정도에서 만족을 못 해요. 내가 중독이 됐느냐 안 됐느냐를 생각하면 내가 내기를 할 때 기본적으로 일단은 단위가 달라져요. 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 이런 내기를 하게 돼요. 타당. 한 타당 얘기야, 한 타당. 그 저도 진짜로 제가 눈앞에서 목격한 가장 큰 내기는 타당 백만 원짜리 내기였어요. 근데 타당 백만 원짜리 내기하는 광경을 보니까 와, 이거는 게임도 아니고 플레이도 아니고 그냥 도박이에요. 그냥 도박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풀뱀이라는 것도 생기고 여러 가지 그 골프에서 그 내기, 말이 좋아서 내기 골프지 타당 만 원 이렇게만 해도 얼마를 잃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명랑 골프 칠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뭐 캐디피나 주고 뭐 카트피나 주고 이렇게 해서 정리하고 나머지 뭐 밥 사 먹고 이렇게 해서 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이렇게 헤어졌던 관계가 이제는 정말로 진짜 현금이 왔다 갔다 해요. 그리고 그걸 다시 돌려주지도 않아. 그걸 다시 받는 것도 내가 창피한 거야. 왜? 난 중독됐으니까. 나는 이제 골프에 완전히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.
그러니까 생활이 얼마나 피폐해져요. 정상적인 사람이 자기가 받는 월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아까 얘기한 대로 나는 골프를 계속 쳐야 돼. 그럼 대한민국 중산층 정도로 얘기를 해볼게. 내 월급이 막 한 오백만 원 정도 돼. 근데 골프장을 열 번 나갔다 쳐봐요. 일단 골프장 비용만 최소한 삼백만 원이에요. 근데 그것만 나가요? 골프채 또 사야지. 뭐 또 해야지. 레슨 받아야지. 와, 그러니까 내가 버는 돈보다 골프를 통해서 나가는 돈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예요. 아까 얘기한 대로 돌아와서 거기서 내기를 만 원, 오만 원씩 해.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냥 계속 잃기만 하면 여기서 사람이 자기가 중독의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런데 한번 따. 진짜 오십만 원, 백만 원 한번 게임 치고 나서 내 주머니에 들어와 있어. 많게는 백만 원, 이백만 원이 내 주머니에 들어와 있어. 그러니까 더 중독되는 거야. 오, 이거 괜찮은데? 오, 이거 골프도 잘 치고 대접도 받고 다 좋고 거기다 돈까지 버네? 그래서 중독된다는 거예요. 근데 결과가 좋겠어요? 그렇게 가는 그 골프의 결과가 아름다울 것 같아요? 절대 아니죠. 절대 아니죠. 다 사람 잃고 그러다가 이상해지고 망가지고. 제가 골프 내기에 대한 거는 다시 한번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워낙에 지금 대한민국이 심각하게 그 내기 문화가 돌아가고 이래가지고 그 영상을 찍을 건데, 저는 일반적인 사람이에요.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골프를 배우기 시작해. 재밌어, 즐거워, 운동도 돼, 얼마나 좋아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점수의 함정에 빠지는 거야. 백 개, 구십 개, 팔십 개, 칠십 개 이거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유혹이 많아지는 거예요. 이제 아까 극단적인 예로 타당 오만 원짜리 내기를 한번 해보세요. 살 떨려, 살까요 진짜. 내가 한번 뭐 진짜 오비 한번 날렸어. 근데 거기선 정상적인 플레이가 될 수가 없어. 타당의 압박 때문에. 타당 오만 원인데 이거 배판 걸렸다고 생각해요. 네 명이 치는데. 근데 나 그, 예를 들어서 내가 한번 쳐가지고 오비 났어. 얼마예요? 배판이기 때문에 타당 십만 원이야. 네 명이잖아요. 그러면 한 사람 앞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씩만 준다고 해도 한 홀에서, 한 홀에서 백만 원 돈이 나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다음 플레이가 잘 되겠어요? 멘탈이 이미 조졌는데? 그래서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맛을 한번 봤어. 그럼 그 쪼이는 맛에 도박이랑 똑같은 거예요. 그 쪼이는 맛에 또 그 팀에 들어가서 내가 게임을 해야 돼. 내가 그 팀에서 또 게임을 못 치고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거기서 밀리는 느낌을 받게 돼. 그게 중독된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중독이라는 표현이 과한 표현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, 과한 표현 아니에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든지 다 중독될 수 있는데 왜 골프만 가지고 얘기를 하느냐 하는데, 골프는 이게 중독이 되고 나면 너무 좋은 운동인데 내 인생을 정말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윤택하게 만들어주고 건강도 좋아지고 너무 좋은 운동인데 중독이 안 되고 즐기면은 인생을 좀 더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인데 중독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, 이 한타를, 아, 이 한타를 왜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이만큼 주고, 그리고 내가 왜 게임을 칠 때마다 아마 밥 먹듯이 그래, 오늘 내가 라베 칠 거야, 오늘 내가 이븐 칠 거야, 오늘 내가 언더 무조건 칠 거야. 그런 거는 나쁜 건 아니에요. 나쁜 건 아닌데 그런 생각이 나를 침식하기 시작하면서 안 좋아져요. 뭐냐면 정말 좋게 시작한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주 보실 거예요. 엘리베이터 앞에서 스윙 연습해. 진짜로 청소하다가 마대자루 들고서 또 연습해. 내 손에 뭐만 들려있으면 퍼팅 연습해. 그렇게 좋게 시작했던 내 아름다운 골프 인생이 결국은 중독되고, 응? 내기로 망가지고, 그러면서 돈 빌려요. 이제 마이너스 통장 내 골프 치려고. 안 그럴 것 같죠? 지금 내가 하는 얘기는 다 보고 하는 얘기예요. 다 카드론 해요. 그 자리에서 마이너스 카드 대출하고 거기까진 괜찮아. 그, 그 다음 또 뭐예요? 이제 사금융 가는 거야. 얼마나 웃겨요. 골프 하자고. 그게 할 일이에요. 그런데 내 가족들을 돌보겠어요? 내 직장을 돌보겠어요? 내 사업을 돌보겠어요? 그냥 내가 왜 이 게임에서 졌을까? 아, 그렇게 하고 나서 또 만약에 돈을 땄다 쳐. 그러면 또 흥에 겨워서 너무 즐거워서 그냥 막 돈을 써버려. 아, 내가 쏠게. 한우 오마카세 가자. 세상에 없는 멋진 사람이죠. 근데 그게 결국 한 번쯤 돌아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골프를 정말 아름답게 시작해서 아름답게 끝낼 수가 있어요. 정말 아름다운 골프는 내 에이지 슈터가 되면 돼요. 내 나이만큼 내가 팔십이 됐을 때 팔십 개를 칠 수 있고, 내 나이가 구십이 됐을 때 구십 개를 칠 수 있고, 그런 아름다운 목적을 가지고 골프를 접근해야지, 오로지 점수에만 목 매달고 점수에만 그냥 올인을 해버리고 내기하고, 그래 요번에 그러니까 사람이 쉬워져요. 그때부터 만원 빵에 거기까지 쉬워져. 오만 원 빵에 와, 야 남자는 십만 원 빵이지. 그렇게 하고 마이너스 통장 만들러 가요. 그렇게 하고 러시안 퀴즈 달려가. 절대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지금 이 영상 보면서 뜨끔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없는 얘기 만들어서 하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.
골프 중독이 내가 한번 진단을 해보면서 아, 나는 골프 중독이 된 상태인가? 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, 중독이 된 상태다 하면은 조금, 조금 거리를 두세요. 세상에 어떤 아름다운 조-, 아름답고 좋은 것도 내가 중독이 된 상태에서는 결코 좋은 일이 될 수 없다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이거는 스코어에 비례해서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잘 치면 잘 칠수록, 스코어가 좋으면 좋을수록 시체말로 우리가 판때기도 커져요. 판돈도 커지고. 그럼 운동하면서 내기하는데 네가 왜 그래? 도박이에요, 그냥. 내가 골프에 중독되지 않았는가? 내가 이 골프 도박판에서 지금 헤매이고 있지 않는가? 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제가 골프 도박에 대한 얘기는 다시 할 건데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. 이거 화투장, 카드 이런 거 속이는 거는 정말 웃긴 것도 아니에요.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제가 그거는 다시 한번 다른 영상으로 제가 영상을 한번 기획을 해볼 거고요. 자, 골프 중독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조금만, 조금만 거리감을 두고 좋아하는 운동을 평생 즐겁게 즐기면서, 골프는 마라톤이에요. 평생 내가 즐겨야 되는 운동이에요. 그러면 어떤 순간으로 인해서 골프가 멀어지는 계기를 만들지 말라는 차원에서 지금 이 얘기를 드린 겁니다. 네, 지금까지 크리스였습니다.